제발 좀 이 지긋지긋한 소파에서 좀 일어나요. 이러다 정말 병 걸리겠어.
영희야, 우리 이 사진이랑 똑같은 사진 다시 찍어보면 어떨까? 다 부질없는 짓이었어.
극장은 사라졌지만 우리는 아직 여기 있잖아요.
제발 이 지긋지긋한 소파에서 좀 일어나세요. 정년퇴직 후 육 개월, 그는 점점 소파의 일부가 되어갔습니다. 아내의 잔소리마저 배경 소음처럼 들리는 날들, 잔소리할 힘이라도 있는 당신이 부럽소. 그저 한숨만 깊어집니다. 그는 움직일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. 마치 시간이 멈춘 시계처럼 답답한 가슴을 부여잡고 빛을 잃은 눈으로 거울 속 자신을 마주합니다. 내 인생은 끝난 것 같다. 모든 것이 멈춰버렸어. 하지만 그의 이 깊은 무기력 뒤에는 아주 충격적인 이유가 숨겨져 있었습니다. 이 충격적인 이유가 궁금하시다면 풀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사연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관련 영상을 감상해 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실 거죠? 감사합니다.